8월 4일 수요일 낮 12시 정각 지나고 있습니다. 여기는 제주도 중에서도 한적한 시골 마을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마을을 좋아하고, 아무래도 제가 직업이 저희 도장에는 이제 성인반도 있지만 어린아이들을 주로 상대를 하다 보니까 쉴 때는 가급적 정적인 환경에 있는 것을 좋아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동네를 최근 들어서 좋아하게 되었고, 여기는 방학인데 초등학교의 어린이들이 특활 활동을 하나 봐요. 아이들이 좀 와 있네요. 학교 옆에 마트 이름이 형수마트입니다. <laughs> 요즘 보니까 이재명 씨 형수에게 패륜적인 뭐 전화 통화했다고 하던데 <laughs> 저는 그 음성 파일은 듣지는 않았는데 그걸 빗대 가지고 뭐 형수 이 아니고 뭐 형보수지 뭐 이렇게 한다는 말을 들은 바가 있습니다. 여기 초등학교는 제주도가 다 그렇듯이 인조잔디나 천연잔디로 운동장들이 다 깔려 있거든요. 이 학교는 천연잔디로 깔려 있어요. 저도 오늘 아침에도 여기에서 이렇게 운동도 하고 했습니다만 너무 좋지 않습니까? 여행지에 와서 바로 숙소 근처에 이런 운동할 수 있는 환경도 있고 하면 정말 좋죠. 이 학교는 인근 주민분의 말에 따르면 지금 전교생 수가 80명 정도라고 하는데, 뭐 저기 로비에 들어가면 그 현황이 나와 있겠는데 제가 그냥 그분 말 듣고 80명 정도라고 예측을 합니다. 작은 학교인데도 불구하고 저렇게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여름에도 방학을 틈타서 이제 공사를 합니다. 학교는 재학생이 한 명이 있을 때까지, 단 한 명의 재학생이 남아서 졸업을 할 때까지 예산이 투입되는 곳입니다. 그건 어쩔 수 없는 것입니다. 여기에 있는 뭐 사람들이 비리를 한다, 뭐 여기에 뭐 어떤 부조리가 있다, 이게 이 차원의 문제가 아니라 재학생 한 명 남아 있을 때까지는 돈이 투입이 됩니다. 여기에 있는 푸른 잔디, 저렇게 바람에 날리는 깃발, 시멘트 같은 이런 조형물을 비롯해서 여기 움직이는 사람 한 명까지 눈에 보이는 모든 거는 세금으로 움직여집니다. 만약에 여기가 사설 학원인데 이 정도 규모를 운영하는데 원생이 80명 된다고 생각해 보세요. 운영이 되겠습니까? 그러니까요. 학생들에게 좋은 환경과 좋은 음식과 뭐 좋은 컨텐츠로서 가르치지 말라는 소리가 아니라 생산성과 성과의 문제라는 거죠. 혹자는 야, 신성한 교육에 무슨 성과 타령이냐, 생산성 타령이냐 이렇게 이야기할지도 모르겠습니다만, 세상 만사 성과 없고 생산성 없는데 유지되는 거는 세금 노름밖에 없습니다. 지금도 저기는 무슨 공사를 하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계속해서 돈이 투입이 되죠. 아침에 제가 운동하고 있으니까 당직 교사인지 아니면 행정실 직원인지 몇 사람이 출근을 하기도 하던데, 10년 동안, 지난 10년 동안 학령 인구가 30% 가까이 줄었고, 그건 전국 평균입니다. 지역마다 심한 데는 더 심하죠. 그런데 교육청 직원은 80% 이상이 증가했다고 해요. 이제 이분들도 식사 시간이 되어 가지고 이제 다들 식사하러 가시는 것 같습니다만은, 교육청 직원들 뽑아 놓으면 나름대로 일할 건 다 있습니다. 뭔가 타이핑을 치고 A4 용지 출력을 하고 도장을 찍어 가지고 무언가 어딘가에 또 제출을 하고 자기들끼리 다 나름 일거리가 있겠죠. 그럼 그 사람들 일거리를 스탑하면은 학교 운영이 마비가 되느냐? 글쎄요, 과연 그럴까요? 조지 오웰의 동물농장에 보면은 그 인간 집단을 몰아낸 동물 집단, 그 중에서 수뇌부들이 이제 돼지 집단이죠. 그 돼지 집단 중에서도 스노우볼이라고 하는 리더를 물리쳐서 내쫓아버리고 스퀼러, 나폴레옹 뭐 이런 이제 리더, 돼지의 리더들이 이제 이끌어가면서 계속해서 그 행동 강령을 바꿔요. 동물 행동 강령을 계속 바꿔요. 뭐 대표적으로 아시다시피 예를 들자면 그런 거죠. 모든 동물은 평등하다라고 해놨다가 나중에는 그 밑에다가 일부 어떤 동물은 평등하지 않다, 더 특별하다라고 <laughs> 이렇게 바꿔놓으면서 그들은 생산 현장에는 나타나지 않습니다. 무언지 모를 고귀한, 그 책에 따르면 고귀한 서류 작업을 하느라고 돼지들은 늘 바빴다 그래요.
교육청 직원들도 뭐 직원들이지만 특히나 대한민국의 교원들 같은 경우에는 그 말이죠, 아주 뜨거운 경쟁 구도를 뚫고 임용고시를 치러 가지고 선발된 그야말로 초정예 멤버들 아니겠습니까? 정말 시험 문제 푸는 실력만으로 보자면 전 세계에 내놔도 전혀 이제 뒤처지지 않는 그런 실력자들인데, 이곳 저는 이런 집단들을 영화 이끼에 빗대어서 늘 상상을 하거든요. 영화 이끼의 그 마을 같은 이곳에만 들어와 버리면 교사들의 능력이 급격히 감퇴하게 되고, 오히려 뭐 이런 말 하면은 학원 강사들이 기분 나쁠지 모르겠습니다만 약간 B급이라고 여겨졌던 자원들이 학원 강사를 뛰면서 오히려 교수법이 탁월한 실력으로 연마가 되는, 그게 바로 시장의 마법이라고 하는 것이죠. 여기는 시장의 왜곡이라고 하는 곳이고, 그렇습니다. 우리는 국가 예산에 대해서도 특별한 일이 없으면 일반인들이 관심 가질 이유가 없죠. 그걸 도덕적으로, 양심적으로 또 뛰어난 명석한 재능으로 잘 하라고 관료들을 뽑아놓고 또 그걸 견제하라고 국회의원이든 기초단체 의원이든 뽑아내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예산에 대해서 엄격하게 감시하고 예산을 축소 운영해야 되는데 선출직 의원들이 과연 그렇게 합니까? 오히려 자기 지역, 자기 동네 돈 따내가고, 그래 다음 선거운동이죠. 사실 그거 자체가 불법 선거운동입니다. 이미 그런 걸 통해 가지고 전혀 견제가 되지 않는, 그리고 관료들이요, 시의원들이나 시장에 대해서 속으로 웃습니다. 니들 아무리 그렇게 당선됐다고 모가지에 힘 줘봐야 너희는 몇 년 뒤면 또 우리한테 폴더형으로 인사하면서 표 달라고 구걸하는 아들이다. 결국 우리가 대마불사다라는 거 공무원들 자기들이 잘 알아요. 예산 말씀드렸습니다만 특히나 여기 학교 같은 교육청 예산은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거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학생들에게 좋은 환경과 여건을 주지 말자는 게 아니라 어떤 경로로 어떤 돈이 어떻게 집행되는지를 일반인들이 알 수가 없죠.
저는 몇 가지 알고 있는 게 있는데 영상으로는 말하지 않겠습니다. 그것으로 인해서 곤란해질 사람이 있기 때문에 말하지 않는데, 정말 제가 유튜브에서 그 이야기 하면은 깜짝 놀랄 건데요. 제가 뭐 음모론이나 뭐 시체말로 주작 떨려고 이런 게 아니라 그런 게 있습니다. 있는데 그거 아니라 아까 말씀드렸듯이 학령 인구 줄어드는데 교육청 직원들 늘어나는 거, 그것만으로도 이미 그것만으로도 부정입니다. 이미 그것만으로도 부실이고 부정이죠. 뭐 좋습니다. 뭐 제 같은 사람이 이렇게 영상으로 하소연한다고 해서 그 시스템이 다시 뭐 한 번만에 이렇게 바뀌질 리는 없겠습니다만, 이미 그렇게 공고하게 만들어져 있는 거라면 똥볼 차는 교육하고 부정부패만 일삼지 않는다면 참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요. 우리 경상북도만 하더라도 임종식 교육감 애들한테 늘 반일 선동놀이나 하고, 예? 임종식 교육감 교육청에도, 경주교육청에도 있었고 화랑교육원에도 있었지 않습니까? 화랑교육원 예산 제대로 투명하게 집행했나요? 아무튼 똥볼 차는 짓이라도 안 해주면 좋겠는데, 전교조만 이야기 우리가 자꾸 할 게 아니라 전교조 아닌 교사들도 무한 책임이 있는 겁니다. 왜냐? 자기들 집단 내에서 전교조와 대립하면서 그걸 정화시켜내지 못하거든요. 괜히 속 시끄러우니까 그냥 입 다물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 학교만 보더라도 이순신 장군 동상이 서 있습니다. 대한민국에는 여기뿐만 아니라 뭐 하다못해 서울의 중심부에도 조선 사람만 늘 있죠. 대한민국인데 대한민국 사람이 없어요. 조형물에. 돈에도 마찬가지고 참 희한한 나라인데요. 지금 이 학교에도 깃발 대가 3개가 있는데 학교 깃발, 태극기, 그 다음에 한 깃발은 비어 있습니다. 요 앞에 관공서도 마찬가지, 하나가 비어 있습니다. <laughs> 제가 좀 짓궂게 개구쟁이처럼 한번 물어볼까요? 저기 가서. 저기는 원래 무슨 깃발이 있었던 곳이죠? <laughs> 왜 깃발 대만 저렇게 덩그러니 남아있나요? 한번 물어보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막 에어컨 틀어놓고 북적북적대게 들어 앉아 가지고 A4 용지 작업하고 다 좋습니다. 근데 저런 거는 좀 똑바로 해달라는 그 바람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근본적으로는 자원의 분배라는 것이 정책의 핵심 아니겠습니까? 자원의 분배라고 하는 것은 돈의 분배와 인적 자원, 즉 다시 말해서 지식의 분배죠. 이 학교라고 하는 체제는요, 자원의 분배와 지식의 재분배 또 성과가 완전히 실패한 현장의 하나로 지금 자리 매겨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학교라고 하면 아이고 선생님, 뭐 스승의 날, 아, 우리 모두의 추억 속에 고스란히 우리가 갖고 있죠. 그러면서 아이고 학교가 없으면 되나, 학교는 가야지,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너무나도 이렇게 고정관념화 되어 있죠. 당연히 학교는 있어야지 말이지. 이렇게 당연시 여기거든요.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생각하건대 지금 학교는요, 시대적인 소명을 다 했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해요. 하고 최근에 뭐 코로나로 인한 뭐 학업 성취도 하락을 다시 끌어올려야 된다라고 하면서 예산을 얼마를 배정했다고 하던가요? 액수도 뭐 까먹었는데 그 배정을 해서 학교 내에서 학교형 과외를 한대요. 그게 될 것 같습니까? 지난 코로나 때 학교가 문을 닫았을 때 부모들이 학원에 보냈죠. 사설 학원에 보냈죠. 물론 거기에서 이제 도태되거나 거기에도 못 미치는 아이들을 위한 기본적인 교육 과정을 수행하는 이 공교육이 필요합니다. 그 역할을 필요로 해요. 딱 그 역할인 겁니다. 딱 그 역할. 과외를 한다? 그 돈을 학부모들에게 주고 원하는 과목과 학원을 선택해서 가시오라고 하는 게 효율적인 자원 배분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거 학교에 갖다 주면 되겠습니까? 아이들 그 학교 마치면 또 학원 간다니까요. 학교 문을 나서면서 또 학원을 가는 거. 식당 문을 나서면서 또 식당 갑니까? 목욕탕 문을 나서면서 또 목욕탕 갑니까? 덜 씻었다고. 그렇지 않잖아요? 그런 어처구니 없는 일이 일어나는 곳이 이 학교입니다. 예산 아무리 넣어도 안 됩니다. 이 구조적인 한계가 있는 거예요. 여기 교원들을 제가 절대 욕하지 않습니다. 저희 집안에도 현역 교사 5명 있어요. 뭐 5명 있으니까 교사 여러분, 내가 당신들 비판해도 좀 봐줘서 이런 뜻이 아니라, 사람은 멀쩡하고 머리 좋죠. 그런데 이곳에 들어오는 자체가 바로 부정이라는 겁니다. 이 구조적인 걸 깨뿌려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학교는 시대적인 소명을 다했다라는 생각을 이곳에 와서도 다시 좀 하게 됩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를 보내시기를 바랍니다.